미 전국 한인뉴스 종합입니다. LA 한인사회 소식입니다. 해외 한인사회 차세대 인재 양성을 목적으로 조성된 재외동포재단의 장학기금을 외교관이나 주재원 자녀의 나눠먹기식 지급에 이어 이를 해외 공관이 공고도 하지 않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캘리포니아 약사시험에 출제된 문제들 중 적어도 100문제 이상이 유출된 것으로 드러나 올해 하반기 약 1,400여 명의 약사시험 점수를 취소하기로 결정됐습니다. 취업 영주권의 국가별 쿼터 상한제 폐지 법안이 결국 무산되면서 한국 등 일반 국가 출신 취업 이민 대기자들이 안도하게 됐습니다. TRUMP 행정부의 심사 강화로 전문직 취업비자 H-1B 기각률이 치솟자 항소를 통해 결정이 번복되는 사례도 급증하고 있습니다. 항소로 기각 결정이 번복, 비자 승인이 난 사례가 15%로 늘어났습니다. 백악관 청원 사이트 위더피플에서 진행 중인 2020 도쿄올림픽 욱일기 사용 반대 청원 마감이 3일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8,864명의 동참이 더 필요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뉴욕, 뉴저지, 워싱턴 DC 한인사회 소식입니다. 미국 내 아시아계 흡연율이 약 17%에 달하는 가운데 한인들의 흡연율은 18.83%로 전체 아시아계의 흡연율보다 약간 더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맨하튼에서 버스 전용차로 위반 차량에 대한 단속 시행 일주일 만에 1,500여 장의 경고장이 발부됐습니다. 롱아일랜드 26개 타운들이 식수가 발암물질에 오염됐다며 제조업체 3곳에 대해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홀리데이 시즌을 이용해 꽃선물 등 배달을 위장해 크레딧 카드 정보를 빼내가는 지능 사기 범죄가 기승을 부려 주의가 당부됩니다. 2020년 센서스를 앞두고 센서스국이 뉴욕은 21일과 22일 퀸즈 YWCA에서 그리고 뉴저지는 22일 KCC 한인동포회관 등에서 한인들을 대상으로 인구조사요원 채용 설명회를 가집니다. 샌프란시스코, 시애틀, 시카고, 애틀란타 등 이 밖에 미국 내 한인사회 소식입니다. 시애틀 지역 킹카운티 셰리프국 대원을 사칭해 체포영장이 발부됐다며 현금을 요구하는 대범한 사기가 빈발하고 있어 주의가 요망됩니다. 북가주 샌프란시스코 마켓 스트리트 2마일 구간을 보행자와 자전거 이용자에게 더 좋은 마켓 스트리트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일반 차량의 통행을 금지하는 안이 마련됐습니다. 오는 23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2시까지 귀넷카운티 사법행정청사 2층에서 센서스국이 주최하는 2020 구인 구직 행사가 열립니다. 조사관, 구인보조, 사무직원, 관리관 등을 모집합니다. 메릴랜드 푸드트럭 위크 무료 행사가 오는 27일까지 곳곳에서 펼쳐집니다.